80kg였던 제 아들이 58kg가 됐습니다. 6개월 만에요. 며느리가 방에 가뒀거든요. 제가 9억 주고 사준 집에서 말이죠. 방문은 밖에서 잠겨 있었고 열쇠는 며느리 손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이 모든 게 처음부터 계획된 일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가정에 평안과 행복이 깃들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토요일 로또 한 장 사시는 건 어떠실까요? 오늘 하루 무슨 일이 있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사소한 것도 좋아요. 그럼 사연 시작합니다. 제 아들 민우는 제 자랑이었습니다. 남편을 일찍 여의고 홀로 키운 아들이에요. 식당 3개 운영하면서 하루 14시간씩 일했습니다. 손님 접시 치우다가도 아들 학원비 생각하면 힘이 났어요. 아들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전교 1등, 고등학교 때는 전액 장학금 받아서 서울대 갔어요. 경영학과를 수석으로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2021년 대기업에 입사했어요. 아들이 첫 월급 탔을 때 저한테 200만 원을 줬습니다. 엄마 고생 많았어. 이제 내가 효도할게. 그때 정말 눈물이 났어요. 30년을 이 순간을 위해 살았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2022년 봄이었습니다. 아들이 여자친구를 데려왔어요. 이름은 수진, 29살. 외국계 제약회사 마케팅팀 과장이라고 했습니다. 첫인상은 괜찮았어요. 밝고 예의 바르고 말도 잘하더라고요. 어머니, 정말 존경합니다. 혼자 아드님을 이렇게 훌륭하게 키우시다니. 저도 어머니처럼 강한 여자가 되고 싶어요. 이런 말을 하는데 기분이 나쁠 리 없잖아요. 아들도 행복해 보였고요. 6개월 연애 끝에 2022년 가을에 결혼했습니다. 결혼 준비는 수진이가 다 주도했어요. 어머니는 쉬세요. 제가 다 알아서 할게요. 어머니는 그동안 너무 고생하셨잖아요. 고마웠죠. 근데 결혼식 날 이상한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수진이 친구들이 한 명도 안 온 거예요. 회사 사람들이 바빠서요. 그렇게 둘러댔지만 뭔가 찝찝했어요. 근데 그때는 그냥 넘어갔습니다.
결혼 선물로 제가 아파트를 사줬어요. 강남 35평 9억짜리였습니다. 제 명의로 샀어요. 나중에 아들한테 상속하려고요. 그리고 전세 보증금 2억은 수진이가 자기 명의 통장으로 받겠다고 했습니다. 어머니, 나중에 애들 교육비로 쓸게요. 제가 따로 모아둘게요. 그때는 며느리 말이 맞다고 생각했어요. 신혼 초반 6개월은 평온했습니다. 아들이 일주일에 3번씩 전화했어요. 엄마, 잘 지내? 나 잘 살고 있어. 그런데 결혼 6개월쯤 지나니까 전화가 뚝 끊기기 시작했어요. 일주일에 3번이, 일주일에 1번 됐고 한 달에 1번이 됐습니다. 전화하면 항상 수진이가 받았어요. 어머니, 민우 오빠 요즘 프로젝트 때문에 바빠요. 나중에 전화드릴게요. 근데 그 전화가 안 왔어요. 1년쯤 지나니까 아예 연락이 안 됐습니다. 전화해도 안 받고 문자 보내도 답 없고 명절에도 안 내려왔어요. 회사 일이 바빠서 못 가요. 이상했습니다. 아들 직장 선배한테 물어봤어요. 민우, 요즘 잘만 다니던데요? 프로젝트도 없는데요? 그때부터 뭔가 잘못됐다는 걸 느꼈습니다. 2024년 4월이었어요. 아들 생일이었습니다. 미역국 끓여서 아파트로 찾아갔어요. 초인종을 눌렀는데 반응이 없었어요. 30분을 기다렸는데도 문을 안 열어줬습니다. 옆집 아주머니가 나오셔서 그러더라고요. 아, 그 집 남자분? 요즘 밤마다 베란다에서 담배 피우시던데 되게 말라 보이시더라고요. 많이 힘들어 보이세요. 심장이 철렁했습니다. 우리 아들은 담배를 안 피우거든요. 그리고 한 달 뒤인 5월 은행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니, 혹시 아파트 명의로 대출 3억 실행되신 거 아시죠? 저는 그런 거 모릅니다. 황급히 수진이한테 전화했어요. 수진이가 받더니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아, 그거요? 민우 오빠 사업 자금이에요. 걱정 마세요. 어머니 아들 바꿔달라고 했습니다. 지금 샤워 중이에요. 나중에 전화드릴게요. 그 전화는 끝내 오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잠을 못 잤어요. 뭔가 심상치 않다는 걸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정보를 하나 입수했어요. 며느리 회사 동료한테 전화를 한 겁니다. 아는 사람 통해서 겨우 연락처 구했어요.
혹시 수진 과장님 계세요? 아, 수진 과장님요? 이번 주 출장 가셨어요. 싱가포르로 4박 5일이요. 그 순간 결심했습니다. 내일 당장 아파트에 간다. 예비키가 있었거든요. 2024년 10월 15일 화요일 오전 10시쯤이었을 겁니다. 아파트 앞에 서서 한참을 망설였어요. 예비키를 꺼내 들고도 문을 열기가 무서웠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심호흡을 한번 크게 하고 열쇠를 돌렸습니다. 문이 열리자마자 악취가 확 몰려왔어요. 썩은 음식 냄새, 쓰레기 냄새. 거실은 엉망이었습니다. 쓰레기 더미, 3주치는 좋게 될 것 같은 택배 박스들. 설거지는 한 달은 안 한 것 같았어요. 민우야! 소리쳤습니다. 대답이 없었어요. 거실, 주방, 화장실 다 뒤져봤는데 아무도 없었어요. 그리고 안방 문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문에 잠금 장치가 달려 있었어요. 밖에서 잠그는 장치였습니다. 자물쇠가 채워져 있었어요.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민우야, 민우야. 문을 두드리며 소리쳤어요. 안에서 희미하게 대답이 들렸습니다. 엄, 마. 목소리가 너무 작았어요. 힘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자물쇠를 뜯었어요. 손이 베이고 피가 났지만 느껴지지도 않았습니다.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방 안은 지옥이었습니다. 창문은 테이프로 봉인되어 있었어요. 환기가 하나도 안 된 거예요. 바닥에는 제 아들이 쓰러져 있었습니다. 80kg였던 아들이 58kg까지 말라 있었어요. 수염은 덥수룩하고 머리는 헝클어져 있고 눈은 초점이 없었습니다. 방 구석에는 생수병 몇 개, 컵라면 용기, 그리고 양동이가 있었어요. 화장실 대신 쓴 거였습니다. 민우야, 민우야. 아들을 안았습니다. 뼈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아들이 제 손을 잡고 울기 시작했어요. 엄마, 미안해. 엄마, 살려줘. 30년 키운 제 아들이 제 품에서 이렇게 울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제 인생에서 가장 참혹한 순간이었어요. 괜찮아, 괜찮아. 엄마가 왔어. 이제 괜찮아. 아들을 달래면서 저도 울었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있다가 아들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엄마, 수진이가 6개월 전부터 나를 여기 가뒀어.
하루에 한 끼만 줬어. 컵라면이나 삼각김밥. 휴대폰 뺏어갔어. 회사는 재택근무로 거짓말했어. 나가려고 하면 엄마한테 말한대. 내가 수진이를 때린다고. 나 무서웠어, 엄마. 아들이 떨고 있었어요. 성인 남자가 며느리한테 이렇게 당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부부 싸움이 아니구나. 이건 범죄다. 아들을 일단 씻기고 밥을 먹였습니다. 죽을 쑤서 조금씩 먹였어요. 한 숟가락 뜨는데도 손이 떨리더라고요. 그리고 천천히 물어봤습니다. 민우야, 처음부터 얘기해봐. 수진이가 언제부터 이랬어? 아들이 말하더라고요. 결혼하고 3개월까지는 괜찮았대요. 그런데 전세금 2억을 받고 나서부터 달라지기 시작했답니다. 오빠 월급 통장 내. 오빠는 돈 관리 못하니까 내가 할게. 처음에는 그러려니 했대요. 그런데 한 달, 두 달 지나니까 아들 손에 돈이 하나도 안 들어왔답니다. 점심값, 교통비 다 며느리가 쥐고 있었어요. 오빠, 돈 필요해? 얼마 필요한데? 5만 원만. 5만 원? 뭐에 쓰게? 말해봐. 이런 식으로 통제했답니다. 그리고 1년쯤 지나니까 본격적으로 가스라이팅이 시작됐어요. 아들 말로는 이랬답니다. 매일 밤 수진이가 아들한테 쏟아붓는 말들. 아들이 무능하다는 말. 아들 엄마가 가난하다는 말. 아들이 자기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다는 말. 그렇게 1년 반을 듣고 살았답니다. 아들이 저한테 전화하려고 하면 수진이가 막았어요. 엄마한테 전화해서 뭐 하냐고, 돈 뜯어낼 거냐고, 이런 식으로 말했답니다. 그렇게 1년 반이 지나고 2024년 4월부터 본격적으로 방에 가뒀답니다. 오빠, 회사 그만둬. 나 혼자 벌어도 충분해. 집에만 있어. 나갈 필요 없어. 그리고 방문에 자물쇠를 달았어요. 처음에는 하루에 몇 시간씩만 가뒀대요. 그러다가 점점 시간이 늘어나더니 나중에는 하루 종일 가뒀답니다. 회사는 수진이가 아들 노트북으로 재택근무 신청했어요. 아들 상사들한테는 건강 문제로 재택근무 좀 해야 한다고 거짓말했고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아들을 회사에 보냈답니다. 얼굴 보여야 의심 안 받으니까. 그날만 제대로 밥 먹이고 씻기고 옷 입혀서 보냈대요. 나머지 날들은 방에 가뒀습니다.
그러다가 아들 몸무게가 너무 빠지니까 아예 회사도 못 나가게 됐어요. 수진이가 아들 대신 회사에 병가 신청했답니다. 우울증으로요. 그렇게 6개월을 가뒀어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아들이 떨리는 손으로 옷장 밑을 가리켰어요. 엄마, 저기 휴대폰 있어. 내가 몰래 숨겨둔 거. 녹음해뒀어. 증거로. 옷장 밑을 뒤져보니 구형 휴대폰이 하나 나왔어요. 충전이 돼 있었습니다. 녹음 파일이 72개나 있었어요. 하나씩 들어봤습니다. 처음 몇 개는 수진이가 아들한테 하는 말들이었어요. 아들을 무시하는 말, 돈 내놓으라는 말, 엄마 욕하는 말. 듣는데 손이 떨렸습니다. 그리고 30번째 파일쯤부터는 더 충격적이었어요. 집에 남자가 오는 소리가 들렸거든요. 초인종 소리, 수진이가 아들한테 방 들어가라고 하는 소리, 문 잠그는 소리, 그리고 다른 남자 목소리, 자기야 나왔어. 키스 소리, 웃음소리, 수진이 목소리, 재혁 오빠 보고 싶었어. 간통이었습니다. 며느리가 다른 남자를 집으로 들였어요. 제 아들을 방에 가둬놓고요. 녹음 파일을 계속 들어봤습니다. 그 남자 이름이 재혁이라는 걸 확인했어요. 며느리 회사 같은 팀 부장이었습니다. 둘이 1년 넘게 불륜 관계였어요. 더 들어보니까 소름 끼쳤습니다. 오빠, 오늘 민우 월급날이야. 우리 스테이크 먹으러 가자. 아들 돈으로 호텔 가고 여행 가고 명품 사고 그렇게 쓴 거였어요. 아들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엄마, 수진이 처음부터 나한테 접근한 거야. 회사 후배였는데 먼저 연락 왔어. 나중에 수진이 친구가 나한테 연락 왔었어. 결혼 전에 수진이가 내 재산 알아보고 접근했다고. 근데 나 그때 안 믿었어. 수진이가 날 사랑한다고 생각했어. 그 말을 듣는 순간 모든 게 이해됐습니다. 결혼식에 수진이 친구들이 안 온 이유, 그 친구들이 수진이의 본 모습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경고했지만 아들이 안 들었던 거고요. 전세금을 수진이 명의로 받은 것도, 아파트를 제 명의로 산 것도 다 계획이었어요. 며느리는 처음부터 계획한 거였습니다. 결혼해서 돈 빼먹고 버릴 생각이었던 겁니다. 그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었어요. 철저하게 계획된 범죄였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을 병원에 입원시켰어요. 진단서를 받았습니다. 영양실조, 급성 스트레스 장애, 우울증. 의사 선생님이 그러더라고요. 어머니, 이 정도면 한 달만 더 늦었어도 위험했을 겁니다. 아들 몸 곳곳에 멍 자국도 있었어요. 수진이가 때린 거였습니다. 모든 걸 사진 찍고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변호사를 찾아갔어요. 증거를 다 보여줬습니다. 녹음 파일 72개, 감금 현장 사진, 의사 진단서, 금융 거래 내역. 통장을 조회해 보니 아들 돈이 다 빠져나가 있었어요. 2년간 아들이 받은 월급이 총 6천만 원. 보너스까지 합치면 거의 1억. 통장에 남은 돈 0원이었습니다. 다 수진이 계좌로 자동이체 되어 있었어요. 전세금 2억도 이미 써버렸고요. 대출 3억도 수진이가 인출했습니다. 총 피해액이 7억이 넘었어요. 변호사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 정도면 가정폭력, 감금, 사기, 횡령 다 됩니다. 민사로는 손해배상, 위자료 청구 가능하고요. 형사로는 최소 징역 3년은 나옵니다. 저는 물었어요. 며느리 인생 완전히 끝장낼 수 있나요? 변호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가능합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때부터 계획을 짰습니다. 수진이는 4박 5일 출장 갔다가 3일 뒤에 돌아올 예정이었어요. 그 사이에 모든 걸 준비했습니다. 1단계. 회사 통보. 수진이가 다니는 외국계 제약회사 CEO한테 직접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 영문으로 번역해서요. 제목은 이렇게 달았어요. 귀사 임직원 박수진의 범죄 행위 및 비윤리적 행위를 알립니다. 첨부 자료로 녹음 파일 일부, 감금 사진, 횡령 내역, 의사 진단서 다 넣었습니다. 외국계 회사는 윤리 규정이 엄격하거든요. 특히 범죄 연루되면 바로 해고예요. 2단계. 간통남 처리. 강재혁? 수진이 회사 같은 팀 부장. 기혼자였어요. 부인이 있었습니다. 재혁이 다니는 회사에도 똑같이 내용 증명 보냈어요. 귀사 부장 강재혁의 기혼자 불륜 및 횡령 의혹 그리고 재혁 부인한테도 증거를 다 보냈습니다. 녹음 파일, 호텔 영수증, 카드 사용 내역. 다요. 3단계.
SNS 폭로. 수진이 인스타그램을 찾았어요. 아들이 비밀번호를 알고 있었거든요. 수진이가 자랑했던 사진들이 수십 장 있었어요. 명품 가방, 5성급 호텔, 제주도 여행, 일본 여행, 유럽 여행, 고급 레스토랑, 전부 다 아들 돈으로 간 거였어요. 그 사진들 밑에 하나하나 댓글을 달았습니다. 이 가방은 제 아들을 감금하고 빼앗은 돈으로 산 겁니다. 이 여행은 제 아들을 굶기고 간 여행입니다. 이 남자는 제 아들이 아닙니다. 이 여자의 간통 상대입니다. 며느리 친구들, 회사 동료들이 다 봤을 겁니다. 댓글이 순식간에 수백 개 달렸어요. 그리고 3일 후 수진이가 싱가포르 출장에서 돌아왔어요. 인천공항 입국장. 경찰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미리 고소장을 넣어뒀거든요. 수진이가 입국하자마자 체포됐습니다. 공항에서 수갑 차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이 다 쳐다봤대요. 수진이 얼굴이 새하얗더랍니다. 그리고 5일 뒤 수진이 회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변호사한테요. 박수진 씨 즉시 해고 조치되었습니다. 징계위원회도 없이 바로 해고였어요. 외국계 회사답게 빨랐습니다. 해고 사유는 이랬어요. 윤리규정 위반, 범죄행위 연루, 회사 이미지 실추. 강재혁도 같은 날 해고됐습니다. 재혁 부인이 회사에 직접 찾아가서 난리쳤대요. 회사 입장에서는 스캔들 터지면 안 되니까 바로 자른 거죠. 그리고 재혁 부인은 이혼 소송 걸었어요. 재산 분할에서 재혁이 한 푼도 못 받았답니다. 오히려 위자료 2억을 물어줬대요. 재혁은 그렇게 무너졌습니다. 10일쯤 지났을까요? 수진이 부모가 찾아왔습니다. 변호사 사무실로요. 무릎 꿇고 빌더라고요. 제발 합의해 주십시오. 수진이가 잘못했습니다. 돈 드릴게요. 얼마든지 드릴게요. 제발 선처해 주십시오. 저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따님이 제 아들한테 한 짓 아십니까? 6개월 감금했어요. 굶겼어요. 때렸어요. 7억을 빼먹었어요. 간통도 했고요.
그걸 돈으로 해결하자고요? 안 됩니다. 법정에서 봅시다. 수진이 부모는 울면서 나갔어요. 그리고 한 달 후 1심 판결이 났습니다. 형사재판, 가정폭력, 감금, 사기, 횡령, 징역 3년 6개월, 집행유예 없음, 바로 수감이었습니다. 민사재판, 손해배상 5억, 위자료 2억, 총 7억 배상 명령, 강재혁한테도 공동불법행위로 3억 배상 명령 떨어졌어요. 아파트 명의는 제 명의로 그대로 유지. 대출 3억은 수진이가 다 갚아야 합니다. 변호사가 그러더라고요. 어머니, 박수진 씨 평생 갚아도 못 갚을 겁니다. 교도소에서 나와도 전과자에 빚더미고 재취업도 불가능할 겁니다. 수진이는 그렇게 무너졌습니다. 29살 여자가 회사에서 해고당하고 업계에서 블랙리스트 올라가고 SNS는 악플로 난리나서 계정 폐쇄했고 친구들도 다 등 돌렸고 재취업도 불가능해졌어요. 인생이 완전히 끝난 겁니다. 며느리 부모 가게도 피해봤답니다. 소문이 퍼져서 손님이 끊겼대요. 동네에서 수군거렸대요. 저 집 딸이 남자 감금하고 돈 뺏은 집이라고. 수진이는 지금 복역 중입니다. 교도소에 있어요. 면회도 안 간답니다. 아무도요. 친구들도 재혁도 부모도 다 등 돌렸어요. 혼자예요. 완전히. 아들은 지금 회복 중입니다. 3개월 입원 치료 받았어요. 처음에는 음식도 제대로 못 먹었어요. 위가 줄어들어서요. 죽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밥으로 넘어갔습니다. 심리 상담도 받았어요. 일주일에 2번씩이요. 트라우마가 심했거든요. 밤에 자다가 비명 지르고 일어날 때도 있었어요. 엄마, 수진이가, 수진이가. 그럴 때마다 안아주고 달랬어요. 괜찮아. 수진이 없어. 엄마가 여기 있어. 그렇게 3개월이 지나니까 아들 몸무게가 70kg까지 회복됐어요. 얼굴에도 생기가 돌고 웃음도 다시 나오더라고요. 엄마, 오늘 병원 산책하는데 꽃이 너무 예쁘더라. 이런 말을 할 수 있게 됐어요. 회사도 복직했습니다. 상사분이 사정을 다 알고 많이 배려해 주셨어요. 민우 씨, 천천히 해요. 괜찮아요. 힘들면 언제든지 말하고요. 동료들도 따뜻하게 대해줬대요. 소문이 다 퍼져서 다들 알고 있었거든요. 오히려 응원해줬답니다.
민우 씨, 잘 이겨내셨어요. 대단하세요. 아들이 그러더라고요. 엄마, 다시 태어난 기분이야. 엄마가 아니었으면 나 정말 죽었을 거야. 고마워, 엄마. 사랑해. 그 말 듣는데 또 눈물이 나더라고요. 지금은 아들이랑 같이 살고 있어요. 그 아파트는 팔았어요. 너무 안 좋은 기억만 있어서요. 다른 곳으로 이사했습니다. 아들이랑 둘이서 살기 딱 좋은 작은 아파트로요. 결혼은 아직 생각 안 한답니다. 엄마, 당분간은 혼자 살고 싶어. 사람이 무섭거든. 특히 여자가. 천천히 기다려주기로 했어요. 언젠가 아들이 다시 사랑할 수 있는 날이 오겠죠. 그때까지 제가 옆에서 지켜줄 겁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하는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자녀는 안녕하신가요? 혹시 요즘 연락이 뜸하진 않으세요? 혹시 며느리나 사위가 과도하게 통제하진 않나요? 이런 신호들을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갑작스러운 연락 두절. 배우자가 항상 대신 전화 받기. 명절에도 안 내려옴. 급격한 외모 변화. 살이 많이 빠지거나 안색이 안 좋거나. 돈 문제, 무단대출, 계좌 이체. 이런 게 보이면 직접 찾아가세요. 제가 만약 그냥 넘어갔다면 아들은 정말 죽었을 겁니다. 부모가 자식을 포기하면 안 됩니다. 끝까지 지켜야 해요. 그게 부모의 역할이에요. 세상에는 수진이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착하고 예의 바른 척하지만 속으로는 계산하고 이용하는 사람들이요. 특히 돈을 노리고 접근하는 사람들 조심해야 합니다. 여러분 자녀가 누구를 만나는지, 어떻게 사는지 관심 가져주세요. 간섭이 아니에요. 사랑이에요. 여러분도 오늘 자녀한테 전화 한번 해보세요. 잘 지내니? 보고 싶다. 사랑한다. 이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인생을 구할 수 있습니다. 제 아들처럼요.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모두의 가정에 평안과 행복이 가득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